장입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십일 장입니다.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랑의 줄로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거기서 머리를 내가 그의 목을 끝을 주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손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해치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회개케 하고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돌이키게 내가 어찌 그를 바다와 같이 없애느냐? 어찌 그를 스보임같이 만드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근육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그들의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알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동쪽에서부터 떨려오되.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호세아 선지자는 이제 아버지와 아들의 비유를 통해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배신한 아들과 같은 이스라엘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자비가 어떠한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당신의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기억하시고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손길을 생각할 때 우리는 멈칫하다가도 다른 길로 가더라도 다시 용기를 얻어 주님이 가기를 원하시는 그 믿음의 길로 당당하게 담대함에 담대하게 걸어나갈 수 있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그 진정한 사랑의 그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는 귀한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의 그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시면 부를수록 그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을 더 멀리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바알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있을 수 없는 배은망덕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랑을 예, 원수로 갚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상의 유혹과 바꾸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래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도 그것은 그 실제는, 그 실장은 어, 헛될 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예수님이 가지가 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신약 성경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 대목입니다. 아무리 탁월한 가지라 할지라도 나무에 붙어있지 않는 가지는 아무런 쓸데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하나님 품 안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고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우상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른 채 하거나 외면하거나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걸음마를 가르치고 품 안에서 길러주신 그 하나님은 이제 어느 정도 걸을 만한 걸음마 단계를 벗어나서 어느 정도 스스로 행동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마음, 잘못된 길로 가더라도 그리고 엉뚱한 길로 가더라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하나님 당신의 사랑은 끈질기게 당신의 백성을 향해 당신의 자녀들을 향해 그 눈길이 그 시선이 고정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사랑을 아는 사람은, 깨닫는 사람은 바로 뭐냐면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그래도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그대로 아끼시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아, 그래서 나는 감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구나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 그 은혜, 그, 그런 것들은 우리에 대한 그 마음이 없으면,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의 손길이 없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 내가 누려왔던, 내가 이제까지 지나왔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의 줄로 이끄셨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몽에, 목에서 멍에를 벗겨내듯이 애굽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건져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슴을 헤쳐 젖을 물리듯 광야에서도 그들을 먹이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의 손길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감찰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잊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 품 안에서, 주님 곁에서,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하나님 당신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앗수르에게 지배받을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애굽에서 벗어났는데, 그 고통과 그 억눌림에서 벗어났는데 또 다른 나라에게 지배받을 위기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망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으로 준비한다 할지라도 그 계획이 자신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전쟁을 불러일으키고 그 전쟁에서 패배하여서 속박받는 그런 노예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전쟁의 날에 칼이 그들의 성읍을 휩쓸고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채 사람의 머리로 세우는 계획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 소용없다, 무용지물이다 라는 것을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계획, 아무리 치밀한 그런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자리에 없다라면, 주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의 손길을 사모하지 않는다라면 그것은 잘 되어도 잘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 모든 수고와 그런 노력들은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계획이 부메랑이 되어 스스로 자신들에게 화살로 돌아오게 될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주권을 옮겨놓고 이전하고 그분의 손에 자신의 인생을 맡겨야 하는 겁니다. 가장 지혜로운 인생, 가장 복, 가장 복된 인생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고 의지하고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주도권을 내어 맡기는 것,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가장 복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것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변함없는 사랑, 너희들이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내가 너희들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 긍휼의 손길, 자비는 절대 거두지 않겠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확인시켜 주시고 그래서 돌아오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요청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팔 절에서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라고 하시며 우리에 대한, 당신의 백성들에 대한 지고지순한 사랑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들을 벌하려고 해도 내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이 너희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겠구나. 너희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다시 그 길을 돌이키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은혜를 부어주는 것, 그것이 내가 너희들을 향해 지속적으로 베풀어야 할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불붙는 긍휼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긍휼을 입은 자답게 그렇게 우리 주변에 연약한 자들, 그리고 뒤처져 있는 자들, 돌이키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것이 믿음을 가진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이자 의미, 의무이자 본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깨닫고 그래서 우리는 죄의 길에서 늘 돌이키는 자의 모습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잘못해도 이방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끝끝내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무한한 능력과 진노가 아닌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백성들을 향한 애끓는, 애끓는 사랑, 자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의를 당신의 백성에게, 당신의 자녀에게 거침없이 드러내고 나타낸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과 구별되고 우상과도 다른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주님은 바라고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일방적인 사랑, 변덕스러운 사랑, 세상처럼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실수와 허물투성이인 나를 향한 주님의 애끓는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마지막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못된 것들을, 어그러진 것들을 바로 잡고 온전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백성들은 새처럼 비둘기처럼 신속히 다시 주님 품에 따라 들어오게 될 것이다라고, 주님 품을 떠났던 주님의 백성들은 결국은 주님의 그 지속적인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과 자비와 긍휼의 손길을 통하여서 돌아올 수밖에 없다, 회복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확정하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집 떠나 살던 그들을 위해 다시 집을 마련하시고 머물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의 표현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확고한 마음과 의지를 잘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떠났어도 주님은 우리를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 사랑을 믿는 데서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고 또 다시 한 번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호세아는 심판의 경고 이후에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만을 전했습니다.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자비, 인애, 그 사랑으로 우리는 모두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그 확신과 감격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미치지 못할 곳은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주께서 구원하시지 못할 죄인 역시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진실로 크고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용서하기로 작정하시면 완전히 온전히 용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하나님의 그 넓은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이런 것까지도 용서해 주실까, 이해해 주실까, 용납해 주실까 라는 그런 의심하는 마음 가지지 말고 거침없이 주님 앞에 매어 달리고 주님 손 붙들고 주님 품에, 안, 품에 안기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식이 생명을 살리는 또 다른 도구가 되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긍휼 그 자체인 것을, 자비 그 자체인 것을, 은혜 그 자체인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긍휼 베푸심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유일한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판에 생각하고 사랑으로 무장되어져서 복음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책임있고 사랑 많은 아버지 노릇을 하셨습니다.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 걸음을 가르치시고 두 팔로 안아 양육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줄로 이끌어 주셨고 주변 열강들의 정치적인 압박과 침략으로부터 보호하셨으며 몸을 굽혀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 분이십니다. 병든 자녀를 고칠 수도 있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 긍휼을 한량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을 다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마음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불붙는 긍휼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사람과는 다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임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정한 법을 어기면서까지 부모를 배반한 자녀를 서쪽 앗수르에서부터 그리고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비둘기같이 다시 주님 품에 돌아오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집 가나안에 정착하여 살게 하실 것입니다. 돌아오지 않는 이들을 심판하시고 회개하는 자의 모습에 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끝끝내 하나님께 돌아오기 싫어하는 이들은 애굽으로 돌아가고 앗수르의 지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칼에 견고한 성읍도 소용없게 될 것이고 자신들을 먹이신 하나님 대신에 백성들을 바알에게 미혹당하게 한 지도자들은 칼에 먹힘을 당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 비록 교회의 모습이 실망스러우실지라도 여전히 교회를 버리지 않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한 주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주님과의 귀한 만남의 시간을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예배로, 전도로 주님과 긴밀하게 협력하게 하시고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공동체를 공동체답게 세워가는 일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이 회복되어지고 영적인 유약함이 강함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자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아버지 하나님 수요일까지 아버지 삼 일 동안 일정 가운데 거양교회에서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끼칠 터인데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귀한 교회들에게 또한 귀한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잘 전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귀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충만히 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오늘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 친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